<coughs> 오늘의 경전 공부 제1편 아리아 세계에 대한 게송. 실상에 머리 숙여 예배한다. 한원집 자타관문에서 두 사람의 몸을 자타로 구분할 때에 상대방의 몸은 타가 되고 자신의 몸은 자가 된다. 자기 하나의 몸에서 다시 자타로 구분하면 자신의 몸은 타가 되고 자신의 마음은 자가 된다. 자기가 쓰는 마음을 또 자타로 구분할 때에 번뇌인 마음은 타가 되고 지혜는 자가 된다. 지혜를 다시 자타로 구분하면 대상이 있는 유소득지는 타가 되고 대상이 없는 무소득지는 자가 된다. 무소득지를 다시 자타로 구분하면 청정한 지혜는 타가 되고 청정한 지혜를 다시 더 청정하게 하는 지혜는 자가 된다라고 하였다. 몸의 실상을 보고 부처님을 가난한 것 또한 그렇다. 허공과 같이 의지할 곳이 없는 실상에 머리 숙여 예배하니 마음이 청정하여 모든 선정을 경험한 자리다. 머무름이 없고 근본이 없는 이것을 깨달아야 부처님이 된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도 임시 명칭으로 부처님이라 하지 사실 또한 이룰 만한 부처님은 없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이루거나 이룰 만한 것이 없고 이 세상에 출현하거나 출현할 만한 것이 없을 때에 부처님이 출현했다고 하는 것이다. 보는 것이 없다면서 분명하게 보고 분명하게 보면서 볼 것이 없다. 든지 명자만 있더니 명자의 성품이 공하여 존재할 것이 없다. 거울 속의 그림자는 허공과 같고 허공은 거울 속의 그림자와 같다. 색심은 허공과 같고 허공은 색심과 같다. 색심은 거울 속의 그림자와 같더니 거울 속의 그림자가 실제 몸과 다를 것이 없고 또한 같은 것도 아니다. 만약 이와 같이 알 수 있다면 모든 부처님이 그 가운데서 나온다. 모든 부처님이 오직 명자만 있더니 마치 허공에 올리는 대아리와 같다. 무심한 구경도가 법 하나하나에 자연 평등하니 평등한 곳에 또한 평등할 것이 없다. 평등할 것이 없는 데서 평등함을 설하니 이 가운데 말이 끊어지고 마음 갈 곳이 멸한다. 눈이 공하면 색이 공한 거지요. 색이 공하면 눈이 공한 것이니 눈과 색이 공함으로 삶을 보고 분별하는 망념이 없다.
귀가 공하면 소리가 공한 거지요. 소리가 공하면 귀가 공한 거지니 귀와 소리가 공함으로 소리를 듣고 분별하는 망념이 없다. 코가 공하면 냄새가 공한 거지요. 냄새가 공하면 코가 공한 거지니 코와 냄새가 공함으로 냄새를 맡고 분별하는 망념이 없다. 혀가 공하면 맛이 공한 거지요. 맛이 공하면 혀가 공한 거지니 혀와 맛이 공함으로 맛을 보고 분별하는 망념이 없다. 몸이 공하면 촉감이 공한 거지요. 촉감이 공하면 몸이 공한 거지니 몸과 촉감이 공함으로 몸의 느낌으로 분별하는 망념이 없다. 마음이 공하면 법이 공한 거지요. 법이 공하면 마음이 공한 거지라. 하나의 공으로 돌아가므로 두 가지 모두 공할 수 있고 하나의 공으로도 가능케 하네. 이 때문에 공공이라 하기도 하여 방편으로 진리를 본다 하고 한다. 육근의 청정함을 알고 있다면 육진으로 분별하는 망념은 없다. 육진으로 분별하는 망념 없다면 마음 바탕 스스로 청정하다네. 방편으로 범부를 교화하여도 모든 명칭 불정에 의지한다네. 이것을 풀이하여 보자. 눈이 공하고 색이 공하지 않거나 색이 공하고 눈이 공하지 않다면 서로가 서로를 지탱하여 줄 수 없다. 이것은 근과 경계가 다르므로 반드시 서로 침범하여 해치기 때문이다. 만일 동일한 성품이라면 서로 의심이 없어서 침범하여 해치지 않을 것이니 이는 마치 세간에서 사람이 사람을 보는 저 보정서는 것과 같다. 만약 충성스럽고 어진 사람이라면 충성스럽고 어진 사람이 보정을 쓸 수 있거나 악한 사람이라면 보정을 쓸 수 없는 것이니 왜냐 하면 이들이 쓰는 마음의 성품이 다르기 때문이다. 육근과 육진이 어울려 이미 그러하며 일체 만법의 종지에 따름 또한 그런 것이다. 그러므로 수능엄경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부처님은 아난에게 육근과 육진은 같은 것이니 촉박과 해탈이 둘이 아니다. 식의 성품이 허망하여 마치 허공과 허공의 꽃과 같다고 말씀하셨다. 종경은 살아있는 법문. 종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것은 현재 우리 현재에 있는 자리에 정득하여 법문으로 한 번 들어가매 전체가 어깨이니 자주열에 여기에 앞과 뒤가 없다. 이 말을 믿지 못한다면 단지 고요히 생각해 보아라. 한 생각도 생겨남이 없는 것을 본다면 자연 부처님 말씀에 개합할 것이다. 이것은 보살염불 삼매경의 게송에서 말하는 다음 내용과 같다.
이 몸은 언제나 아는 게 없어 초목이나 기와장과 다름없다네. 깨달음은 형태와 색깔이 없고 정멸은 언제나 불적이라네. 몸뚱아리의 깨달음과 상관이 없고 깨달음도 이 몸과 관계를 안 해. 마음은 깨달음과 상관이 없고 깨달음도 마음과 관계가 없더나 서로 서로 관계를 있게 하나니 진실로 이런 일은 부서하라네. 이것을 풀이하여 보자. 색이 눈에 오지도 않고 귀가 소리에 도달하지 않아도 보고 들음이 있다면 참으로 불가사의한 것임을 알아야 하니 자성을 떠난 가운데 현하는 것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갈라. 육근의 상대가 없는 모든 것이 다툼 없는 법문이다. 모든 경계가 허공을 쌓아나 모두 다 불의의 도에 개합하니 곧 지금의 중생 경계가 참으로 불가사의하다. 어찌 멀리 모든 성인의 장욕을 구함으로써 스스로 하열하고 열등한 자가 될 것인가. 이 존경은 중생의 어리석고 어두운 면을 비추니 모든 부처님의 광명과 같다. 법계의 중생이 일시에 원만한 깨달음을 증득하도록 한다. 이것은 법집경에서의 다음 내용과 같다. <clears throat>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리여 세존이시여 눈과 색 두 가지 법이 다투고 경계할 게 없는 것은 서로 섞이지 않고 서로 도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어 섞이지 않고 도달하지 않는 모든 법은 거역하거나 다툴 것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법에는 두 가지가 없으니 이 때문에 다툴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하였다. 정정한 마음 허공과 같다. 불모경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눈이여 눈이 색을 보고 오지 않고 귀가 소리를 듣지 않으며 코가 냄새를 맡지 않고 혀가 맛을 보지 않으며 몸이 촉감을 느끼지 않고 마음의 법을 알지 못한다. 이와 같이 깨달음 자체를 여의었기 때문에 눈과 색을 벗어나고 귀와 소리를 벗어나며 코와 냄새를 벗어나고 혀와 맛을 벗어나며 몸과 촉감을 벗어나고 마음과 마음의 대상인 법을 벗어난 것이다. 인능가경에서 게송으로 다음과 같이 말했다. 흐르는 강물이 말라버리면 파도와 물결이 일지 않듯이 흐르는 의식이 멸해버리면 여러가지 분별이 사라진다네. 또 다른 게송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가운데 무심하게 알아지면은 허공 속의 아지랑이 다름없다네. 이와 같이 모든 법을 안다고 하나 제대로 한 가지 법 알지 못하라. 구경일성 보성론 게송에서 말했다. 세간에 존재하는 일체 모든 것 허공에 의지하여 생멸하듯이 정정한 무르계에 의지하여서 중생의 모든 근이 생멸한다네. 허공은 불길로 태울 수 없다. 허공을 태운다면 옳지 못하네. 이와 같이 늙고 아파 죽는다 해도 정정한 저 부정은 태울 수 없다. 굳건한 땅물에 떠서 형태 갖추며 잔잔한 물 바람 따라 흘러다니고 불은 바람 허공을 의지하여도 텅 빈 허공 다른 것에 의지 않는다. 이와 같이 오음 육근 18계 등은 중생의 번뇌업에 머물러지고 일체의 모든 번뇌업이란 것은 옳지 못한 사유 속에 머무른다네. 옳지 못한 사유가 진행되는 게 알고 보면 청정한 마음 가운데지만 본래의 성품인 청정한 마음, 중생들의 지은 법에 머물지 않네. 오음 육입 18계는 땅과 같으며 중생의 번뇌업은 물과 같다네. 바라지 못한 생각과 바람과 같고 청정한 마음 경계가 허공과 같다. 성꿈에서 삿된 생각 일어나면은 생각은 번뇌업을 불러온다네. 오음 육입 18계를 능히 일으켜 수상행진 오음법에 의지하나니 육근 육입 18계 등 일체법에서 중생의 모든 근이 생멸하도다. 세계가 지러지고 허물어지듯 청정한 마음은 허공과 같다. 결정된 인이나 연이 없다며 서로 섞여 합하는 이치도 없고 생각은 머무르며 말함도 없다. 비어있는 허공 같은 청정한 마음 언제나 뚜렷하여 변함이 없네. 중생이 허망하게 분별함으로써 이 마음 객진번뇌 물이 든다네. 또 이어서 개성으로 말했다. 다섯 가지 한량식은 부동이므로 오로지 의식으로 분별한다네. 여러분, 유튜브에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